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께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제 말씀의 사람으로 살아내기를 다짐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일관된 메시지입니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사람이 되라. 이 밤 함께 성찰합시다. 오늘 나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사람이었는지 하나님 품으로 파고들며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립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사람들을 만날 때 따뜻한 사람, 은혜를 흩뿌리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진리를 가지고 사람들 앞에서 침묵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침묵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사람 되게 하옵소서. 이 밤도 성찰하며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기를 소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도록 이끄시고 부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